세 가지 구워가지고 세 가지 굽다고 내놓으면 되는 거야.
응.
<laughs> 자, 이거 하다 새우가 오늘 비싸서 게살 가지고 새우 좀 끊느니 게살전을 한번 구워보거라. 이게 작게 포장된 거는 비싸고 인터넷에서 샀는데 굉장히 싸더라고. 이거를 여기 기대를 딱 날라준다. 기를 날라주고 기가 나오고로 잘라주고, 자, 깻잎을 이렇게 요 정도로 딱 끊어주고 요를 이렇게 요 심은 빼피고 잘라줘야 잘 말린다. 잘라내준다. 자, 깻잎을 이렇게 엎어놓고 딱 싸준다. 이렇게 또 말아줘. 이렇게. 예, 또 떨어지네. 자, 김 한 장을 띠로 둘러주려고. 참 인물이 좋다 이거. 예. 꺼실꺼실한 쪽이 안쪽이 돼. 김이 딱 놓고 이는 찰싹 달라붙는다.
근데 이거 너무 일본 감성인데? <laughs> 일본 정가.
일본전이 먹고 조선 사람이 만들면 조선전이고, 일본 사람이 만들면 일본전이지. 홍초 땡초 다진 거 소금을 조금만 간이 좀 되고로 졸졸. 계란이 색깔이 누른팅팅 하니까 치자물을 한 숟가락 딱 넣어준다. 아까 남은 거 조진 것도 이제 바달바달 찢어준다. 땡초 홍초 깻잎 좀 남은 거 썰어갖고 이렇게 밀가루 이거 좀 요즘 엉기고로 해준다.
가는.
그냥 굽자 아까 계란물에 소금 했거든. 모락모락하게. 저리 뽕차제가 없이 이리 구워야 되겠다. 응, 괜히 그 오지랖 뺄 거 없이. 그래도 이제 손님사 내놓으려면은 저리 또 손씨 또 구린기 한 개 들어가야.
응. 그치. 이게 또 이쁘네, 이쁘기는.
주부 정성에 들어가야.
아, 이게 더 냄새 좋은데? 그 땡초 향이 나면서.
자, 이 셋 중에서 뭐가 제일 맛있노?
이거 다 게살인데.
응. 이거 하나에 이게 자르잖아. 그러면 하나에 250원이더라고.
응. 그러면 훨씬 보다 싸게 친다.
김이 너무 얇다. 두껍게 좀.
너무 또 구우면은 질겨 가지고 저 입에 이세 꾹꾹 씹힌다 이게. 뭐 봐봐라. 그 함부로 쌌거든.
다 이렇게 되잖아.
그래. 그러면 이제 좀
깻잎보다 김이 맛있고.
이리 세 가지.
이거 새우만 아니고 랍스타야. <laughs> 솔직히.
완전 게살 아이가 순살.